오늘 본문의 배경은 당시의 성경학자들이에요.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 이거 왜 지키지 않는 것입니까? 따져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식 먹을 적에 손을 잘 씻지를 않았거든요. 이거를 지금 저들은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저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에게 흘러내려온 전통을 조금 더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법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원래 처음 만들 때의 법은 목적이 있고 지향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본래의 의도하고는 관계없이 이상하게 변질될 때가 참 많이 있지요. 사람들을 위한 법인데 나중에는 사람을 얽어매는 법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사실 장로들의 전통 관습, 이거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자 이 의도에서 만들어진 전통과 법인 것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전통 지키는 일에만 집착하느라고 진짜 경건, 하나님 섬기는 일은 거꾸로 제대로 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법 때문에 신앙이 습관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율법주의가 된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고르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을 가리킵니다. 귀한 거죠. 그런데 이 고르반을 가지고 저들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러나 성경은 명확하게 내 부모를 공경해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해라, 섬기라고 말한 거예요. 부모님께 드릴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부모님께 드릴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 드렸어, 고르반, 이러면은 부모님께 해야 될 자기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아도 용인하는 사회 분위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결코 이것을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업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부모님 섬기는 거 소홀해도 돼? 그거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9절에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무슨 말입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장로들의 유전, 전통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명하신 계명이에요. 가장 중요한 법이에요, 법. 그 법 밑에 거기 뭐 규칙과 뭐 조례와 여러 가지 우리들의 약속들 이런 것들이 저 밑에 있는 거예요. 장로들의 전통은 그야말로 하위법이자 나아가 작은 세부 실천사항에 불과할 정도예요. 그런데 가장 위에 모법되어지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법을 너희들이 가볍게 여겨? 하나님 결코 용납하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 부모 공경하는 일, 어떤 것으로도 하지 못하는 것 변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기 때문이다, 그것도 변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효를 상대적인 것으로 낮춰버리고 말았어요. 부모님이 내게 수고를 했으니까 내가 부모님 공경해 드려야지. 부모가 내게 해준 게 별로 없는데 내가 부모님을 왜 공경해야 한단 말이야? 따져 묻는 거죠. 성경 용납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 10절, 11절 뭐라 그래요? 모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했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고르반, 하나님께 바쳤잖아, 드림이 되었잖아 라고 하기 말하면 난 이제 부모님께 드릴 내 의무도 다 했어. 하나님 이 말을 아주 분노함으로 듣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이유로 너희 부모에게 공경하는 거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나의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 가볍게 여기지 않겠다. 하나님 아주 그냥 아파하고 분노하는 마음으로 표현하고 계신 것이에요. 세상의 종교들을 보십시오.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도덕적으로 비난해야 된다, 또는 양심의 가책을 받아야 한다, 이 정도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나아가요. 세상의 종교가 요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절대적이에요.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면 뭐라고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를 가볍게 무시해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부모를 공경한다는 말의 의미는 순종한다는 것 이상입니다. 공경한다는 말은 이기적 동기에서 나오는 순종이 아닙니다. 부모님의 재산 때문에, 부모님 나를 도와주었기 때문에 공경하는 척한다? 아니라는 거예요. 공경은 자식이니까 마지 못해서 순종하는 거야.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가 나를 낳아주고만 했지 해준 게 뭐가 있어요? 투덜대는 마음으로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식이니까 의무로 공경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부모를 잘못 섬기면 벌받아라는 두려움으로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한다는 말은 내 부모를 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바로 그거잖아요. 너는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게 똑같이 내 부모에게 적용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진짜 효도는 불가능해요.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사랑과 도우심을 기억하면 반대로 효하지 아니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한자로 효라고 하는 이 단어 한번 그려보세요. 두 자가 합한 거예요. 노인 노자하고 아들 자자, 자식이 밑에 있는 거예요. 자식이 노인을 짊어질 형태가 효자가 되어집니다. 유래는 다 아시죠? 자식이 장날이 되어져서 나무를 팔려 장에 나간 거예요. 나간 자식을 노모가 기다리는 것이죠. 해질 무렵 되었을 때에 노모는 더 이상 집에 있지를 못하고 그 자식을 마중하러 동구 밖까지 나간 거예요. 그 아들은 노모에게 해드리려고 장작을 팔아서 양식을 구하고 이것저것 부모님 드실 만한 것을 챙겨서 이거를 짊어지고 오는 중이었어요. 뉘엿뉘엿 해가 지는데 멀리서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 보면서 아버마 빨리 오너라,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은 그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아니 왜 여기까지 나오셨냐고, 어머니 이러시면 안 된다고.
어머니를 만류하는 거예요. 그런 그 아들이 어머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귀해서 나오신 그 어머니를 자신의 지게에 짊어지고 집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효의 이야기예요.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날 낳아준 분이에요. 나를 사랑으로 키운 분이에요. 연로하셨지만 언제라도 그 자녀를 잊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런 부모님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섬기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효예요, 효. 노인을 지게에 태우고 오는 아들의 모습, 효예요, 효. 결국 자식이 부모님을 깊이 사랑하는 거예요. 존중하는 거예요. 우러러 보는 거예요. 이게 부모 공경의 의미가 되어집니다. 공경한다는 것, 부모님의 권위를 높여드리는 거예요. 우러러 보는 거예요. 당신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내 생명의 근원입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면서 부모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으로부터 받은 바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기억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응답하는 거예요. 어떻게 섬길까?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까? 뭘 드릴까? 그런 마음을 자식이 갖는 거예요. 그러니 이 공경에는 이기적인 자식의 마음이 낄 틈이 없어요. 여러분, 나도 자식을 낳아요. 나도 그 자식을 키워요. 자식을 잘 키우고 싶으세요? 간단해요. 부모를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식이 잘 커요. 내 자식만 보고 내 삶의 형편만 보고 내가 너를 잘 키워야지, 내가 뭘 해주랴, 장난감 사주고 선물 주고 용돈 주고 좋은 학교 보내고 암만 다 해보세요. 명문대는 갈 수 있어요. 좋은 차 갈 수는 있어요. 집단에 결혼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자식이 생각과 마음이 부모님을 모르고 어른을 모르면 거기까지예요. 더 이상 크지를 못해요. 은혜와 복은 흘러내리는 거예요. 나는 중간에서 흘러내리는 것을 은혜를 받고 복을 받음으로 동시에 흘려 내려보내는 게 우리 역할이에요. 모든 세대, 모든 가정은 다 흘러 내려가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내 자식만 키우겠다고 흘러 내려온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고 우러러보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나는 내 자식만 키우겠다. 멈춰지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은 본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위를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애쓰고 똑똑해서 뭔가는 이루겠지만 거기까지예요. 저들의 삶은 고독해지고 시간 지나면 어두워지고 고립감에 빠지고 약해지고 정신과 생각이 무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뒤에는 점점 사회와 세상이 황폐화된 세계가 되어져 가는 거예요. 어떻게 부모를 공경해야 될 것입니까? 다름이 아니에요. 우리 부모님의 존재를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계시다. 부모님의 은혜 때문이다. 이거를 늘 고백하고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님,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기 때문이죠. 참 그 힘들고 어려울 적에 그 가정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죠. 정말 모두가 다 힘들고 괴로워할 적에 그래도 부모님 사랑으로 도와주었기 때문에 이만큼 저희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의 그야말로 부모님 되심, 은혜를 베푸심, 이거를 존중해 드리는 것이 부모님 공경함의 출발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정에 내려진 여호와 이레의 복 기억하십니까? 내가 다 준비한다. 내가 다 책임을 져주마. 이 여호와 이레의 복이 어떻게 왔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합작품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합작품인 것입니다. 효도는 자신의 힘이 아니라 아버지에 대한 절대적 신뢰와 순종에서부터 비롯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을 바치라라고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의 시험. 정말로 내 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거 보는 거예요. 내 자식 다 귀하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소중해요. 그러나 너도 귀하지만 나를 낳아준 부모님을 내가 기억한다는 거예요. 맨 마지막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늘의 아버지, 하늘의 아버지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늘 아버지, 우리 부모님이 1번이고 내가 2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나님이 알고 싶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아들을 모리아산의 제물로 바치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할 때, 만일 그 아들이 아버지 이거 왜 그러십니까? 정신 나갔습니까? 싸우고 항의하고 아버님과 더불어 다투려고 했다면 여호와 이레는 없어요. 하지만 이삭은 아버지를 존중했어요. 끝까지 아버지를 신뢰한 거예요. 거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행동을 멈추시고 내가 내 아들 독자보다 나를 더 귀하게 여기는 줄 내가 알았다. 거기서 여호와 이레의 복이 나온 거예요. 여호와 이레의 복은 내 새끼 내가 키워야지, 잘 키워야지, 내가 다 줘야지. 이래서는 여호와 이레의 복이 안 나와요. 여호와 이레의 복은 물론 자식에게 최선을 다해야죠. 그러나 위로 부모님이 계시다, 하늘 아버지가 계시다. 하늘 아버지를 존중히 여길 적에, 부모님을 귀하게 여길 적에 부모와 자식이 하나 되어져 흘러내리는 영속하는 복이 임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희생적인 사랑과 수고를 인정하는, 그래서 부모님을 정말로 높여드리는 그 자녀, 그 가정들 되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실 집집마다 두 손을 든 자가 필요한 거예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든 자가 모든 가정에는 필요한 거예요. 빅토르 위고는 말합니다. 훌륭한 어머니는 100사람의 교사보다 낫다. 어떤 마귀라도 기도하는 어머니에게서 자녀를 빼앗을 수 없다. 기도하는 부모님이 계신 거예요. 모든 가정에 기도하는 부모님이 꼭 필요하다라고. 우리 부모님의 기도하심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앞선 세대가 지금도 연로한 몸을 이끌고 주의 전에 나와서 자녀와 후배를 위해 기도하는 그 모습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게 지금 위로부터 은혜가 임하는 주요한 통로예요. 아브라함 링컨도 말합니다. 경건한 어머니를 둔 자는 결코 가난하지 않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우리 곁에 있으면 우리 가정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버지가 자녀 곁에 있으면 어떤 자녀라도 결코 낙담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자녀들은 어머님의 기도 때문입니다. 아버님 믿음 때문이죠. 이 고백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 기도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갈 힘을 제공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는 그 복을 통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결국 진정한 공경은 우리 자신들이 부모님의 자녀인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제가 부모님의 자녀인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고백을 부모님께 드리는 거예요. 부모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늙어가는 부모, 초라한 모습의 부모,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라도 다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을 자랑해야 내 자식이 나를 자랑해요. 잘 아시죠? 약한 동물 가운데 가시고기와 우렁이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가시고기는 그야말로 아버지를 대표하는 모습이에요. 어미가 알을 낳은 거예요. 산란했어요. 어미는 떠나갔는데 아버지는 그 알을 지키는 겁니다. 그 조그만 가시고기가 어미가 낳아놓은 그 알들을 지키느라고 온갖 수고를 다하죠. 부화되는 그날까지 자신의 지느러미로 그 온도를 맞춰주려고 흔들고 온몸을 고생을 하면서 알들을 지키는 거예요. 다른 큰 물고기가 그 알들을 삼키려고 오면은 이 작은 고기가 그 큰 고기를 대항을 합니다. 온 힘으로 싸워 견뎌내는 거예요. 마침내 그 새끼들이 부화하고 떠나갈 무렵 그 아비는 지쳐서 거기서 생을 마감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렁이는 자신의 몸에다가 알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자식들이 부화되어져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자기의 살을 파먹게 하는 거예요. 마침내 우렁이가 어미의 살을 다 퍼먹고 스스로 떠나갈 무렵 어미도 죽어서 물에 떠내려가는 거예요. 온갖 희생을 아끼지 아니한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습이죠. 여러분, 비록 세상 자랑거리 많지 않은 우리 부모들이지만 거기서 태어났어요. 모든 자식이 자라나는 과정에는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가 있어요.
연로하셨다고, 자기 몸 잘 못 가누신다고 그 부모를 부끄럽게 여기고 가볍게 대해요? 그리고 우리 가정이 복을 받을 것이다? 정말 착각이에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우리 자신도 가진 것이 없고 주인은 높지 않더라도 우리 가정이 잘 되어지려고 그러면 앞서 사랑과 희생을 아끼신 그 부모님을 잘 섬겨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회를 줘요. 흘러가게 해요. 반드시 회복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께 효도하는 최고의 것은 우리 후대가 믿음으로 양육되어지는 거예요. 영적 가문을 이루어 가겠다는 거예요. 영적 가문 이루어 간다는 말의 의미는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바 은혜도 크지만 그 부모님의 부모님, 마침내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다. 이거를 가정이 딱 붙들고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존중하지만 동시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한 대로 그 부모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자녀 세대에 있으면, 영적 가문을 이루게 되어지면 이게 자녀와 손으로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뼈대 있는가 하면 그 뼈대가 뭐예요? 다름이 아니에요. 믿음이, 하나님과 우리 부모를 존중히 여기는 그 마음이 뼈대예요. 뼈대. 그게 있어야 가정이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그 자녀들의 가정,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베푸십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그게 주어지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복은 일시적이지 않아요. 그것은 지속되어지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기어진 나무예요. 어느 날 잠깐 잎이 푸른 것이 아니라 시냇가 옆이기 때문에 마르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마르지 않은 샘물에서 늘 양분을 공급받는 복이 성경이 말하는 복이에요. 그러니 성경이 말하는 복은 오늘 당대만이 아니라 내년에도, 나아가 다음 세대에도, 후배들의 세대에도 계속적으로 잘 되어져 가는 거예요. 이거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 속에서 가정이 세워져 가고 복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오늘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자꾸만 흩어져요. 가정도 흩어지고 사람도 흩어지고 모임의 자리에서 모이지 않으려고 그러고, 결국 내 즐거움, 내 자식 즐거움, 그 바쁨과 여러 가지를 핑계 삼아 부모님 공경하는 마음들이 점점 시들어가요. 이유를 대요. 형편이 이러니까 저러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고르반! 고르반 했으니까 책임이 없다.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고르반은 하나님께 대해 책임을 다했으니 부모님에 대해서 내가 이제 책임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말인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내게 책임을 다했다고 내 부모를 책임 안 지려고 그래? 나 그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늘의 이 시대가 고르반을 넘어서야 돼요. 정말 이유 불문하고 부모님에 대한 자식으로서의 마땅한 도리는 어떤 처지에서라도 공경해야 돼요. 삶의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낳아주신 부모, 희생하신 부모, 기도하시는 부모님 존중히 여기시고 은혜와 믿음이 흘러가는 계통을 이루어서 하늘의 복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복된 가정, 가문 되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